오늘의 큐티 묵상. 시온의 딸아 기뻐하라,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워하라. 딸바보라는 말을 많이들 합니다. 딸을 너무 사랑한 나머지 바보가 된 아빠들을 두고 회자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다 보니 딸바보가 되셔서 시온을 딸이라, 예루살렘을 딸이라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딸에게 만왕의 왕 되신 신랑 예수님을 보내시겠다는 겁니다. 이제 그 신랑으로 오신 만왕의 왕 예수님께서 통치하십니다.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고 겸손하신 인격으로 볼품없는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십니다. 이 평화의 왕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에서 군마와 활을 끊으시고 이방 나라의 평화를 선포합니다. 더 이상 전쟁과 폭력이 아닌 사랑의 통치를 선언하신 겁니다. 이 세상 나라는 전쟁과 온갖 교활한 정치 기술로 빼앗고 뒤집어 엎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사랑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실 겁니다. 그러나 피로 맺은 언약 백성의 환난과 고통은 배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포로로 사로잡혔을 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며 믿음과 희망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쟁에 능하신 만왕의 왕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아 시온의 자손들로 헬라 자손을 공격해 승리의 용사로 삼으실 것입니다. 진리의 왕이신 하나님 편에 서서 그분을 따르며 원수를 섬멸하고 왕관에 박힌 보석과 같이 빛나는 영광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통치하실 새 땅의 곡식이 청년을 강건하게 하고 새 포도주가 처녀를 아름답게 한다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나라의 주인공이 당신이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당신의 삶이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변해야 합니다. 그것이 함께 살고자 하신 신랑 예수님의 바람이고 소원입니다. 그 사랑의 소원 때문에 낮고 천한 곳으로 임재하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 지고한 사랑의 품 안에 안겨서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